성경 두 문제 연속해서 풀어보세요.
정답을 마치고 성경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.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의 시험을 이기게 하시기 위해 무엇을 주신다고 말합니까?
일. 피할 길. 이. 힘. 삼. 용기.
정답에 더블 클릭해주세요.
정답 일. 피할 길.
두 번째 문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그리스도께 더 헌신할 수 있는 이유로 무엇을 들고 있습니까?
일. 세상 염려에서 자유롭기 때문에. 이. 가정을 돌보지 않기 때문에. 삼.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.
정답에 더블 클릭해주세요.
정답 일. 세상 염려에서 자유롭기 때문에.
구독, 공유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